이런, 대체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시원한 거 먹어야겠다. 누가 딱 한 입만 남겨놨네? 누가 그랬는지 정확히 알겠다. 빙고. 와, 제 입 쩝쩝거리는 것 좀 봐. 혼자서 아이스크림 다 먹고 진지하게 복수를 부르네. 이 장난은 단 것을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안성맞춤이에요. 볼에 밀가루부터 넣을게요. 그리고 물을 좀 넣고 잘 섞어주면 일종의 반죽이 될 거예요. 이제 식용색소를 좀 넣어요. 이걸 거부할 수 없을걸요? 한번 동그랗게 굴려준 후 초콜릿 시럽을 부어주세요. 체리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Sprinkle 뿌리는 것도 잊으면 안 되죠? 누가 보기 전에 얼른 내려놔요. 완벽해. 한 그릇 더? 와, 이게 꿈이야 생시야? 어디 지켜보고 있어야지. 어? 이거 따뜻한 찰흙인가? 으액, 너무 역겨워. 입천장에 붙었어. 이거 아이스크림 아니잖아? 근데 닉의 지문이 가득 찍혀있네? 이제 내 디저트에 다신 손 안 대겠지? 어떤 장난은 너무 복잡하고 준비하는데 몇 분 걸리죠. 먼저 칭찬을 해서 관심을 끌어야지. 됐다. 다음은요? 물을 접시에 부어요. 엄청 혼란스러울 거예요. 이건 뭐지? 메모? 넌 예뻐라니? 날 위한 건가? 닉? 안녕, 클레어. 아, 닉은 정말 다정해. 쟤는 날 왜 저렇게 쳐다보는 거지? 이거 내 선물인가? 음, 좀 이상한데? 글씨가 더 있잖아? 에밀리? 아우, 얜 대체 어디 간 거야? 나 못 본 거 맞겠지? 다음 판 준비되셨나요? 뒤집어보자. 갑니다. 볼까? 숙녀 여러분들 시동을 거시죠? 음, 최고의 라운드가 될 거야.
그리고 내겐 완벽한 계획이 있지. 곧 봐. 나무에 숨을 필요 있겠어? 그냥 나무가 되면 되는데. 열! 올리비아, 찾으러 간다. 없고. 어? 멀리 못 갔을 텐데. 무슨 소리가 났는데? 저기요? 으아! 덤불이 까칠하네? 내가 미쳐가는 건가? 뭔가가 날 지켜보는 것 같아. 그건 바로 덤불로 변장한 올리비아예요. 올리비아가 아주 꽁꽁 숨었네요. 응? 이상하네. 클레어, 보세요. 어딜 가든 저 덤불이 따라오고 있잖아요. 짜증난다고. 인정 안 할 거예요? 어머나. 식물에 물을 좀 줘볼까? 올리비아한테도 줘야지. 내내 거기 숨어 있었던 거야? 날 제대로 속였구나. 그만! 이건 그냥 물이야. 카드를 뽑을 시간입니다. 준비됐어, 클레어? 술래? 내가 숨을 차례다. 야외에서 숨는 건 꽤 어려울 수 있어요. 갈 곳이 없어. 여기 뭐 있나? 어휴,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쓰레기 봉지를 입어야겠군. 숨 쉴 구멍은 있는 거죠? 간다, 올리비아. 수영장에 있는 거 다 알아. 간다. 완전 깊이 숨었을 거야. 없나? 저기 있나 보다. 고양아, 혹시 내 친구 봤어? 올리비아? 아, 좀 쉬어야겠어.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어떡해요? 쓰레기 수거반이에요. 잠깐만요. 그건 쓰레기가 아니에요. 응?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이 일은 최악이야. 우, 웬 비린내지? 나다, 나. 됐어? 쓰레기 소각장에서 오는 길이야. 너무 제대로 숨어버린 탓이지. 으악! 왜 치즈 냄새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뭘 할 거죠? 시간을 약간 멈춰볼까요? 그래, 이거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어, 제싸? 그거 이리 줘. 제싸에게 똑같이 갚아줘야죠. 그쵸? 맘대로 해. 야, 어디 가? 역시 쨍쨍한 날엔 해변이 최고야. 모래 만지는 기분 좋지 않아? 그러니까. 그럼 이 순간을 오랫동안 간직해볼까? 해변의 좋은 점 중 하나는 친구를 산채로 모래에 묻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보통은 친구에게 먼저 물어보죠. 어때, 제싸? 숨 쉴 수 있어? 으. 아이고, 따뜻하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안 갈래요? 잠깐만, 잊은 거 없어? 어, 제싸, 이제 들어왔어? 재미있었니? 오, 이런. 피부가 다 벗겨진 것 같은데? 뭐 하는 거야? 오늘 입을 게 없어서 큰일이다. 여기엔 뭐가 있지? 으, 이건 빨래구나. 제싸가 가진 옷 중에 오늘 딱 입을 만한 게 있었는데 내가 빌려 입어도 신경 쓰지 않겠지? 이거 봐, 완벽하잖아. 잠깐 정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음. 잠깐만, 무슨 냄새지? 옷이 타고 있잖아. 플레이. 오, 설마 탄 거야? 어, 다행이다. 음, 나한테 줄 거 없어? 어서 가, 릴리.
가방에 다음 챌린지가 들어있습니다. 아무도 오늘 쌀쌀하다고 말 안 해줬는데. 알아서 몸 풀고 있지 뭐. 저기! 팔 조심해, 클레어! 엄청 깊어 보인다. 빠지지 않고 무릎만 적실 수 있을까요? 예! 우와! 성공이라니 믿을 수 없어! 이제 네 차례야, 클레어. 성공할 수 있을 만큼 내 다리가 튼튼하길. 천천히. 으아!
이 절친들은 정말 모든 걸 함께하는군요. 맛있겠다. 이것 좀 봐. 잠깐만. 봐. 쿠키 균형을 잡을 수 있겠어? 그리고 이렇게 입에 떨어뜨려. 거의 됐는데. 성공. 너도 해봐, 해나. 그래. 쿠키야, 좀. 안 돼. 다른 각도에서 시도해보자. 보고 있지도 않잖아? 음, 뭐하러 저 고생을 하냐고. 안 돼! 응? 건배. 사과? 확인 끝. 우리 지금 같은 생각하는 거야? 한번 해보자고. 하! 다시 해봐, 클레어. 이걸 얼마나 오래 할 수 있을까? 행운의 숫자 사? 오케이. 엄청 대단하다. 이제 뭘 하지? 당연히 간식을 먹는 거지. 음, 상큼하다.